실장님 안녕하세요.
네, 피디님 안녕하세요.
오늘 현장은 어떤 현장인가요?
이번 현장은 방배동에 위치한 평형대가 10평 주택 현장이고, 이제 신혼부부가 거주할 집으로 이제 기존 구조와는 다르게 이제 놀라운 변화를 보여드린 현장입니다.
오, 너무 궁금한데요? 빨리 가보고 싶어요.
여기 앞에 다 왔습니다. 이제 현장 가서 리뷰 진행하시죠. 여기가 10평형 주택 현장입니다. 현관부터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도 이제 기존에도 이 자리에 신발장이 있었어요. 근데 이 벽면과 신발장이 1대1이 아니라 신발장이 요만큼 이제 튀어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현관이 협소하니 이제 신발장 뒤쪽에 벽체를 철거해서 이제 안방 공간의 공간을 좀 양보하여서 이렇게 깔끔한 현관으로 구성을 하자, 이렇게 제안을 드려서 이렇게 벽체를 철거 후에 이렇게 깔끔한 현관으로 완성을 해드렸습니다.
확실히 신발장이 튀어나와 있으면 많이 불편할 것 같아요.
그쵸. 이게 신발장이 많이 튀어나와 있으면 이동하시면서 이 동선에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안을 드려서 깔끔하게 완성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저희가 항상 강조하는 내용이 하나 있죠. 바로 이 일괄소등 스위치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일일이 조명을 껐나 안 껐나 점검할 필요가 없이 외출하실 때 바로 손쉽게 전체 소등을 할 수 있는 이 일괄소등 스위치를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이 분전반이 가깝게 있다 보니 전기 배선 작업이 수월하게 진행 가능하니까 꼭 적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삶의 질이 달라져요.
저희 집에도 설치해 주시면.
<laughs> 전체 수리를 하시면은 제가 이 서비스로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외출 시에 옷 매무새를 점검할 수 있게 이렇게 신발장 도어를 거울 도어로 구성하고, 이제 하단에는 이제 은은한 간접 조명까지 시공해서 실생활에 필요한 구성들을 빠짐없이 완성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 현장 복도가 굉장히 길쭉한데요. 이 주방까지 이어지는 이 복도 천장으로 이 마그네틱 조명을 설치해서 이 조명을 입맛대로 옮겨가며 원하는 분위기를 맞춰 사용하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드렸고, 거실과 이 복도 벽면으로는 이제 콘크리트 필름을 사용해서 이렇게 모던하고 차분한 바탕면을 만들어 드렸고요. 이제 주방은 우드로 포인트를 줘서 이제 아늑하고 따뜻해 보이는 주방 공간으로 완성을 해드렸습니다.
그럼 실장님 이거 냉장고랑 세탁기 같은데 이렇게 안에 들어와도 되는 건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이 세탁기가 발코니도 아닌 이 실내 공간에 들어와 있는 게 누수 위험이 있어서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일단 이 현장이 세탁실이 별도로 없고 욕실에서 세탁기를 놓고 사용할 수 있도록 이 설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욕실을 좀 더 넓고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 냉장고와 워시타워를 주방 라인으로 배치하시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제안을 드려서 이제 새롭게 설비 작업을 통해 이 워시타워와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는 이 자리를 확보를 해드렸습니다.
오, 실장님 그러면 발코니가 없으면 빨랫감은 어떻게 말리나요?
대부분의 빨랫감들은 이 이제 건조기를 이용하면 되지만 이런 니트나 라텍스 같은 변형이 오는 의류들은 자연 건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상부장 쪽으로다가 이 인출식 레일을 설치해서 자, 이렇게 자연 건조를 할 수 있게 건조대를 구성해 드렸습니다.
오, 아이디어 좋네요.
디테일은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자, 이쪽으로도 보시면 자, 이거는 이제 수납장처럼 보이는데 수납장이 아닙니다.
이거 수납장이 아니에요?
예, 이건 수납장이 아니라 그냥 가구 판넬만 붙인 벽체입니다. 픽스 도어로 벽체를 구성했는데요. 이제 이 주방이 우드 포인트로 들어갔는데 이제 냉장고와 워시타워 이 상부장과 이 키 큰 장 라인까지 이 기역자로만 우드 포인트로 들어가면 이제 다소 마감이 엉성해 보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 이 좌측 벽체까지 우드 판넬을 부착해서 이렇게 가전기기를 감싸도록 우드로 포인트를 줘서 좀 안정감 있고 또 주방이 확장돼 보여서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을 줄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해드렸습니다.
오, 주방이 진짜 넓어 보이긴 하네요.
그렇죠. 신경을 좀 많이 써드린 현장입니다. 그리고 이 워시타워 이 상부장으로는 이제 가전기기가 변경이 돼서 다시 이 부분은 채우는 걸로 마감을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이제 본주방으로 가보시면 키 큰 장 하부로는 이제 사용자 높이에 맞춰서 이 인출식 레일을 설치해 이렇게 밥솥을 놓고 편하게 사용하시라고 구성해드렸고, 또 올리면서 남는 공간까지 이 수납 공간을 챙겨 가시라고 구성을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을 보시면 이제 고객님의 니즈가 이 주방에서 좀 개방감을 좀 원하셔서 최대한 개방감을 확보해드리고자 구성이 되었는데요. 샤시 벽면으로 결로로 생긴 곰팡이를 좀 완벽히 제거를 해주고 단열 작업을 꼼꼼하게 해준 뒤에 이렇게 기역자 구조의 주방을 이 샤시 쪽은 빼고 이쪽으로만 상부장을 구성해서 조금의 개방감을 좀 확보를 해드렸고요. 이 상부장 하단에 이 간접 조명을 설치해서 은은하고 따뜻한 주방 공간으로 완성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거실 공간을 설명드릴 건데요. 이제 고객님께서 이쪽으로 작은 식탁을 놓고 사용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거실은 미니멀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도록 이제 수납을 보충할 수 있는 이 하부장으로만 구성을 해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함을 강조하는 이런 심플한 거실 공간으로 완성해드렸습니다. 자, 여기가 안방으로 가는 출입구입니다. 이제 동선을 고려해서 이제 여닫이가 아니라 미닫이 도어로 구성되었는데요. 이제 열고 들어가면 자, 안쪽은 이 붙박이장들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고객님의 취향대로 이 붙박이장 내부 구성을 맞춤으로 구성을 다 해드렸고, 이 시스템 에어컨으로 인해 내려오는 이 단내림 천장을 이 붙박이장 규격에 맞춰서 이렇게 라인이 떨어지도록 정갈하게 디테일을 신경 써드렸고요. 자, 이 자리가 침대가 들어올 자리입니다. 이제 침대를 놓고 침대 사이즈를 고려해서 이 양쪽으로 이 주무실 때 핸드폰 충전기 같은 걸 꽂고 사용할 수 있도록 콘센트를 새롭게 신설해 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 벽체를 보시면 아까 현관 공간에서 말씀드렸던 그 신발장 뒤에 뒷면 벽체입니다.
아, 이게 그 벽체예요?
예, 이제 안방에서 보셨을 때는 이게 그 신발장 때문에 나온 벽이라고는 보이지 않으시죠? 이게 몇 센치지? 그 오대리, 그 식치기 좀 필요해. 17cm. 단 17cm만 양보를 하면 아까 보셨던 그런 깔끔한 현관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고마워, 오대리. 그리고 이 가벽을 형성하는 김에 좀 그래도 아쉬워서 혹시 모를 예비 콘센트도 하단에다가 신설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가 마지막으로 만나보실 욕실 공간입니다. 자, 이 자리를 보시면 이 자리가 기존의 세탁실이었던 자리였습니다.
아, 원래 모습이 상상이 안 가는데요?
말씀드렸죠? 무지하게 신경 써드렸다고요. 원래 이 세면대가 이 자리에 있었고 샤워 겸용 수전이 있어서 이 샤워 겸 세면대로 이용하고 계셨는데요. 이 세면대를 이 기존 세탁실 자리로 이전을 해드리고, 이제 양변기를 원래 이쪽 방향으로 누워있던 양변기를 이쪽 방향으로 전환을 해드렸고, 이쪽에는 별도의 샤워 수전을 구성해서 샤워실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근데 실장님, 그 변기에 물튀김이 있을 것 같은데 그건 괜찮을까요?
그러니까 저희가 칸막이라도 좀 설치를 해드리고 싶었지만 이제 공간이 좀 협소하고 구조적으로 좀 한계가 있어서 이제 어느 정도 물튀김은 감안하고 사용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관리가 용이한 이 tankless 양변기를 설치를 했고, 또 이게 양변기 방향을 전환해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10평 주택 현장을 다 둘러보았습니다. 네, 피디님은 어떠셨나요?
솔직히 10평 구조에서 이런 모습이 나온다는 거에 좀 놀라긴 했어요.
말씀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이 주택 현장이 일반 아파트가 아니라 공사를 진행하면서 변수들도 많고 이제 신경 쓸 일들이 많아가지고 좀 다소 난이도는 있었습니다만, 이제 고객님께서 너무 만족을 해주셔가지고 이제 만족하신 만큼 제가 좀 많이 뿌듯함이 커지는 것 같아요.
모든 인테리어 업자분들은 다 이렇게 뿌듯함을 느끼시면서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이제 다음 영상에서도 이제 유익한 현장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고, 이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이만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